이야.
나는, 나는 정말 처음 와보고.
음.
이게 룰을 알면 무지무지 재밌다 그러더라고.
치맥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구장에선 치맥하는 거라며.
언니, 내가 여기를 온 이유가 약 한 사십 년 전에 음.
응.
내가 야구에 뭐를 한 적이 있었어. 그래서 오늘 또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한번 언니 같이 와본 거야.
모르겠다 하여튼 가봐. <laughs>
<laughs>
어, 사십,
근데 오늘 뭐 이렇게 시구하는 게 있다고 그래가지고. 어.
어.
우리 자매들이 시구 시타 초청을 받았어요. 그때 그 시구할 때의 느낌이 잘 생각은 안 나는데 더 떨리더라고. 어.
참 오래 살면서 많은 경험들을 해봤지만 이런 경험을 또 언제 해보겠나 설레고 기다려졌어요. 많이.
시구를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혹시나 한다고 하면 시구를 해봤으니까 시구 쪽이 좀 멋있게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했어요.
맨날 뉴스로만 봤지.
예.
여기 이렇게 또 와서.
응.
어, 응,
사실 야구는 난 잘 모르는데
어.
응.
뭐가 뭔지 모르고 한 거지.
여기? 일로 가는 거야?
아, 일로 가나 본다. 가자. 음.
저쪽으로.
어머, 유니폼도 줘?
우와.
야, 뭐야.
어머, 웬일이야.
이야.
어머, 그, 우리 이거 입는 거야?
응.
어머, 웬일이야.
어.
어머. 뭐 된 거 같은데. 여자 소프트볼 그 선수들도 있잖아.
등번호?
나는 칠십사 번. 어디 봐, 너는 몇 번이야?
육십칠 번.
난 육십구 번인데.
난 육십일 번인데?
오십일. 이건 뭐야, 저거 아니야, 나이? 저거 아니야, 나이?
어머, 그런가 본데?
근데 나이를 왜 이렇게 올렸어요?
맞지, 언니?
두 살씩.
한국 나이.
왜 한국 나이로 왜? 막 아니,
옥천 나이로 해줘.
아니, 이제, 이제 만으로 하는 거.
생일도 안 지났어.
이제 만으로 하는 거야.
어머, 세상에.
아니, 만으로 하는 게 아니라 생일이 안 지났으니까. 나 왜 지금 한 살을 빼야 하는데 한 살, 두 살씩 나이 좀 줄여주세요.
예, 예, 예. 이거 다시만, 이거 다시 만들어 와.
왜 그러세요?
만으로 육십이야. 왜 육십일이야?
그러니까. <laughs>
아니, 우리 엄마가 그렇게 뭐 팔십육일 때 내가 팔십칠 그러면 얘 팔십육 그러면 엄마 그게 그거야 그랬는데 그 마음을 또 알겠네.
이쁘네.
아,
거기서 우리 이거 도합하면은 이 나이를 도합하면 이백칠십일 세인데 나이를 도합하면 이백칠십일 세인데
그래서
아유, <laughs> 최고령의 시구자들이래 오늘.
아유, 어쩌라고. <laughs> 그래, 칠십사야. 아, 아유, 야구복 이, 이, 입은 김에 아주 선수 생활한 것처럼 찍어야지.
이게
오늘 아우, 완전 혜은이는 김응용 선수.
응? 오,
아우, 완전 혜은이는 김응용 선수 물를 것 같아. 김응용 선수 물를 것 같아.
나는 코치 같지?
응, 여자 코치가.
언니 내가
응, 응.
팔십이 년도에 올스타 야구 그 시구를,
음.
네가?
응.
음.
그러니까 연예인 중에 첫 시구를 한 사람이야.
연예인 중에 첫 친구야?
응, 응, 응.
아유,
오, 오, 이경진 다시 봐야겠네.
오,
뭐 이렇게
진짜.
나도 옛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팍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팍.
아, 저, 저, 저. 어, 저, 저, 저. 어, 야무지다.
이게 나도
뭔지
응.
아니 언니 팔십 년 중반에 나도 시구를 한번 했었거든.
몰라도. 어,
그때 다리를 많이 올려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올리나? 하여튼 이, 이 다리인가가 쫙 올라가야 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이렇게 하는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다시 해봐. 언니 어떻게?
배운 거야, 뭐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아니, 근데 뭔지는 몰라도 얘가
아니,
응.
그치.
야물딱지네.
그치.
얘가 야물딱지지만 다리가 틀렸어.
아니 이게 이게 골 이거하고 비슷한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야, 어, 골프
골프야.
반동 이래 반동.
치냐? 야, 고, 골프 치냐?
골프야.
공 던지라고 똑같다니까 야구가. 이거 이렇게 이거 이렇게 이렇게.
아유, 다리를 들어야 돼요, 아가씨.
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다 잘난 척하는 거야.
그래, 맞아.
아,
난
많이, 많이 우기면, 목소리 크고 강력하게 우기면 맞아.
야구를 좋아해?
우리 우리 아니, 룰도 잘 몰라. 룰도 잘 모르는데.
보는 거 이렇게.
근데 나는, 나는 정말
음.
응.
여기 지금 처음 와보고 부러운 거는 치킨 먹으면서 와!
응, 응.
막 이러고 막 그런 거 부럽고 그랬어.
맞아, 맞아. 나도, 나도. 나는 딱 한 번.
잠시가 그때 야구장에 거기 막 삼겹살도 구워 먹고 치맥도 먹고 이러는 박스가 있더라고. 음. 관람하면서 하여튼 맥주도 먹고 음식을 먹어.
어. 어, 그러면 나는 오늘,
어, 어, 어.
도시락을 이렇게 써가지고.
오늘도 있나? 뭐가?
우리 먹어야지.
맛있는 거?
우리는 어, 사실.
어, 그러면 야구장에 왔는데 메뉴부터 알아봐야겠다, 나는.
맞아.
짠짜란, 짠짜짜짠, 짠. 오. 오.
어, 소리 좋다.
야, 소리가 저렇게 딱딱 나네. 여기 오니까 괜히 막 업된다. <laughs> 다 젊은 사람들 뿐이네, 뭐.
언니, 우리가 최고.
어, 칠십사 번은 없어.
<laughs> 육십일 번도 없어.
어.
이제 음악 크게 들리고 이러면 어, 막 춤추고.
어. 야, 이런데.
투수가 여기 쓰는 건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가워요.
키가 되게 크다.
박윤철. 어디 백남바는요? 오십, 오십일 번?
오십일 번. 네.
설마 쉬운 하나는 아니겠지? <laughs> 설마 쉬운 하나는 아니겠지?
이 막 이렇게
아, 우리가 지금 이게 전부 나이거든.
아, 아, 아.
한번 시범을 보여주세요.
저 오늘 쉬고 누, 누, 누 어느, 어느 분이 하시는 거예요?
제일 잘하는 사람이 한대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기본 좀 알려주세요.
일단은 다리를 들고 디뎌서 던지는 건데,
그거 들어. 앞으로.
아,
이렇게 했다가
다리를 옆, 네, 네, 그렇게.
들고.
이렇게 했다가 정면으로 이렇게
네, 다리를 들었다가 이렇게 정면으로 가게끔 디뎌주시면 돼요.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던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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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이게 비슷한 게 골프하고 비슷한 거야.
다리 드시고 디디면서
이렇게 해서
어, 다르다.
아까보다 이제 다르다.
어, 다르다.
아까보다 이제 다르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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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코치를 딱 받으니까. 응.
다르네. 응.
딛고 던지시면 돼요. 그걸 이제 한 동작으로 이어서. 응, 그렇게. 괜-, 괜찮으신 것 같은데? 가르쳐, 가르쳐 드릴 게 없는 것 같은데. 이어서.
이렇게.
오, 네.
잘 던졌다.
지금. 오, 네.
잘 던졌다.
지금. 오, 네.
잘 던졌다.
지금. 지금.
되게, 되게 잘하시네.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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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고마워요.
오케이.
볼게요. 자, 갑시다. 뭐야? 다음 왔죠. 오, 최초의 시구 연예인 이경진.
레, 레전드! 야구선수에서 골퍼가 됐습니다.
와!
이경진!
아유, 완전 선수 안 같아, 감독 같아. 야! <laughs> 가볼까? 긴장이 안 될 수가 없네.
아우, 심장 떨려.
오,
아, 언제 이렇게 들어왔어?
어디?
어, 이쪽. 미니. 네, 안녕하세요.
어디 그 옆에 서 있어요? 안 해도? 어.
제가 설명드릴게요.
좋습니다.
우리 여기서 서주실게요.
안녕하세요.
이 공 던지던 생각만 나는데 자연스럽게 하자 하자 했는데.
아, 이거 과연 할 수 있을까? 못하면 어떡하지? 가슴이 많이 뛰더라고요. 수고하세요. 내가 거기까지 뛰어 못 가서.
<laughs> 수고 많으세요.
경진아, 너 연습 괜히 했어.
응?
그냥 놔뒀으면 나, 내 쪽으로 공이 왔을 텐데.
아니 하도 아까 오른쪽으로 가니까.
아니, 그러니까 내 쪽으로 와야 되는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러니까 연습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만족이 안 되지. <laughs> 만족이 안. 자연스럽게 하자 하자 했는데 공이 헛나, <laughs> 약간 방향성이 헛나갔어. 쉬운 건 아닌 것 같아.
와, 나 이거 생전 처음 와봐.
음.
어? 뭔지는 모르지만 좋다.
화이팅!
아, 아니야. 지금은 화이팅 하면 안 돼. 우리 팀이 아니야. 우리 팀이 아니야. 공격이 저 자주색 옷 입은 사람일 거야.
음.
어! 와!
와!
와, 와, 와!
와!
야,
너는 새빨간색 윤기가 흐르지.
음, 맛있는데? 음.
쫄깃한 하얀
음! 여기서 먹으니까 더 맛있어.
내 맘에 딱 들었어.
맛있다. 음.
음. 아, 나는 몰라, 야구는 모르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떡볶이랑
어.
쟤네들 저 봉 휘두르는 거 보면 골프하고 똑같아.
저희들 떡볶이 먹니? 우리는 두 개째야.
떡볶이 없어 거기?
있어, 줄까?
있어, 있어.
아니 우리 이거 좀 하나 다 먹고 또 먹었어.
어머, 어머.
우리처럼 안 먹어.
야, 이거 완전히 낭만이다.
음.
응?
음.
야, 젊은 애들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하고 이거 보고 야구 볼 때마다 어 이랬는데 이럴 거 아니야?
그러게. 언니 이런 데 있으면 이렇게 서로 남녀 뽀뽀하고 이러면 막 저런 큰 대형 화면에 보이고 하던데.
응.
응.
아,
그러면 안 하면 뽀뽀해!
아.
뽀뽀해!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
<laughs> 미안하다 내가 옆에 앉아서.
<laughs> 그러게 언니. 아유 참. 화이팅 홈런! 화이팅! 화이팅! 잘한다 잘한다. 막 흥이 나더라고요. 진짜 나도 모르게 굉장히 에너지가 어, 막 하는 게 막 흥분의 도가니고 막 소리도 스트레스도 막 풀리고 미친 듯이 했죠.
아, 너무너무 좋았어요. 관중석에 앉아가지고 야구를 보면서 먹고 막 소리 지르고 막 이겨라 응원도 하고 그러는데 어떤 젊음의 그런 그 느낌을 어, 느껴보고 아유 행복하고 즐거웠어요. 특히 떡볶이 짱입니다. 이건 언제 해보겠어.
그러니까 아 진짜.
아유 정말.